오늘 세 번 연속 다 화이팅이 안 나오네. <laughs>
아니 근데 진짜 아니 진짜 와
예, 이해합니다. 아유, 여기 있네.
미쳤다.
Good.
미들 뭐 일단 미들 충분해.
예.
어, 그래. 어.
어, 왜 톱이네? 오케이.
어.
이 새끼가 이거, 이씨.
와.
나, 나 오프사이드 아이가? 맞는 것 같은데, 나는.
어?
조금 앞서 있었던 것 같은데.
좀 이해 애매해서.
예, 오케이.
어.
형, 형 가운데로 와요. 응. 그래도 가운데서 봐야지. 그 관점이 차이가 있는데.
패스가 엄청
좋았어.
되지를 해.
응. 그 장, 한 칸 더 위에, 한 칸 더 위에. Good. 치기네.
잘 수 있나?
장이 잡지. 다시! 아우, 이 새끼야.
와, 됐다.
어, 좋네. 미안.
밟아주고, 상민아.
아, 장이 good! 미안하다. 내 욕했다, 방금. 응. 오.
어, 굿대, 굿대.
준영 good! 장아, 콜. 해, 성훈, 성훈. 쭉 들어가. 어. 쭉쭉 반대. Good. 어, 좋았어. 새끼는 한 개 하고 물어보고.
최악이다.
응. 자, 장아, 니 올라가야지. 니도 올라가야지. 니 거기서 뭐 아낀데, 거기서. 이씨, 빨리 올라가세요. 어, 위험하다, 위험하다. 오. 됐다. 잡을 수 있다, 잡을 수 있다. 나이스.
이건 뭐, 이건 뭐.
이 새끼가 이거, 이 기본기가 없다 봐야지, 저는.
와. 파란, 파란 줘야 되나?
응. 핸들. 아니네. 나이스 비.
됐다, 됐다.
긴도 톡 치고. 아, 그렇게 친다고? 간다, 그대로. 아, 우연아.
그래, 니가 간대!
아, 근데 안 보이더라.
뭐가요?
보이더라.
파울.
이 파울 보이더라.
어어, 보이던데.
안 보이더라.
공 찾는데 뒤에 발 따고 왔어요. 삑.
시원해. 말라 그러지.
<laughs> 좋다. 까비.
너무 물 때문에 좀 힘들다.
예, 많이 힘들다. 이제는 좀 바람 불어서 괜찮겠다. 우. 응.
아, 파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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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울. 우리 파울, 우리 파울.
그 손을 안 다치게.
아직 발 좀 높였지?
예. 그냥 위험한 플레이였어요. 넘어져도 할 말 없는 플레이. 어, 대호 좋다. 안 좋았네. 아, 미끄러졌는데 오히려 좋아. 어, 미친 새끼 좀 뭐하노 지금. 원미 원미. 어, 굿디.
와우. 와우, 와우.
수요일 아이가.
안 뛰고 싶나?
저요?
응.
오늘은 별로 안 뛰고 싶네요.
스트레칭, 스트레칭 계속 하면 안 되나, 이거?
아니, 그 건드리면 안 돼, 햄스트링 지금.
아, 안 되나?
네.
다음 주까지?
일주일 쉬었어요. 다음 주는 괜찮을 것 같습니다.
대회 나가야지.
대회 나가야지. 후반전부터 뛰어야겠다.
대회 나가면 응원해야지.
오, 나이스. 뛰어야 될걸요, 형님도?
어.
어, 균도. 반대, 반대. 그, 바로. 창원! 아니다, 균도야, 아니다. 나이스. 플레이, 플레이! 대원, 콜! 대원, 니가 받아야 돼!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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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맞았잖아, 맞았잖아. Nice. No 오프사이드. 아, 현주 좋다.
와우, 커버고. 와우.
아, 까비. 흘리고. 우. 창원, 다시 올라와, 빨리.
아이고, 아이고.
가, 가, 씨.
어, 됐다. 아니다.
안 되지, 안 되지.
너무 길어. 다 가렸다.
예.
그지? 와. <laughs>
저 지금 축구화가 이상해. 밑창 다 떨어졌어요, 지금. 뭐고?
아, 진짜.
깃털이 떨어지는데? 깃털이 떨어지는데?
아, 설마.
그런가 봐요. 와.
축구 너무 축구 없나?
다 발이 커. 우연 아니다.
아, 뭐고?
창아, 자신감 있게 돌아가 삐라, 아까처럼. 갔다 올 수 있잖아.
시간, 어, 미쳤다, 미쳤다.
네.
아우.
지금 내려가야지. 균도 빨리 내려가야지. 아, 아, 이게 두 번 연속 실수가 나오면 이게 골 각이거든요, 형님. 진짜로. 된다니까, 이제.
됐어.
됐다. 우열, 우열, 우열! 됐다, 가! 오케이. 어, 나이스.
어, 아니었지?
네, 아니었어요. 오늘 첫 골인가? 어, 오늘 첫 골, good.
나이스, 나이스!
그래, 이렇게 들어가야지. 힘들다고 안 되면 안 돼. 계속 들어가줘야지, 저렇게. 수시로 쑤시 줘야지. 질러처럼 쑥쑥, 쑥쑥.
아, 오늘 신난다.
난 저럴 줄 알았다, 근데. 나는 흘릴 줄 알았다.
와, 그때.
아, <laughs> 준영이 good. 좋아. 창원, 콜! 니가 여유 있었잖아.
기란, 기란 줘야 돼.
아, 저런 줘야지, 맞지? 와, 이 그럼
이건 늦어서 그래, 패스가. 패스가 늦어서 그래.
아니, 그래도 경험 이 정도는 뺏어줘야지.
예. 어, 방금 다, 다친다, 근데. 그럼 다친다. 물러나는 게 더 낫다, 나. 내가 봤을 때. 와, 나이스 패스다. 뭔데? 오. 방금 힐 패스 봤어요?
어.
우와, 죽인다.
와, 보고 한 거겠지?
응. 어, 뭐 올라왔나? 어, 햄스트링 잡고 있는데, 골 넣은 사람?
어.
아, 아닌가? 아, 골 넣은, 방 골 넣은 사람. 까비!
저 사람 다 자리 분위기 엄청 좋다.
응.
불도 안 했네. 이건 지금, 이건 지금 맘대로 안 돼. 맞지?
심판 불면 해야지.
어?
응. 다시 하나 해야지, 그럼 행김이. 심판인데. 이 새끼가 이거, 이씨.
맞아. 아, 이건 아니다.
새끼는 드리블이 팔자고. 양반다리, 뭐, 뭐 팔자 그럽니까, 저.
재원아, 웃지 말고 뭐라 해야지.
<laughs> 존나, 존나 침목이네.
<laughs> 어? 어, 잡았다. 됐다.
손 쓴다, 손 쓴다.
굿이야, 굿이야.
왜 good! 빨리, 빨리, 창아 공 봐야지, 이 새끼야. 킥 가잖아, 봐.
은근히 계속 안 되나?
되죠, 되죠. 돌고, 사이드 없다, 사이드 없다. 나이스, 가라.
옵사이드!
어, 갇혔죠? 야, 이 미터, 오케이. 야, 어. 어.
그렇지, 사람 잘 잡았다.
예, 파울, 파울.
파울, 파울!
창아, 공 가지고 와야지. 파울. 파울.
우리 공, 우리 공! 파울, 파울!
와이씨.
금충 어쩌노?
에휴.
어, 안 아팠나? <laughs> 그치? 이거 파울이라 생각, 파울이라 생각 안 했나?
아, 아프진 않지. 근데 진로방해했어. 예. 됐다. 어.
아까 공 더 스피드가 좀 다른가?
No, no 오프사이드. 어, 어. 창아 더 벌리라. 그러니까 패스 각을 볼 줄 모르네. 거기 있다가 패스 오면 뺏기는데, 이씨. 좋아. 치고 들어가다가 가운데 기란. 아, 기란 들어가면 안 되는데.
됐다. 오, 잘해줬다. 어, 됐다. 어, 풀려줘. 선수 뜬거 같았어?
아, 아니, 아니요. 안 웃었는데.
와, 그 패스.
반대. 준영 good.
와.
Nice!
아, 한번 허리 잡았다. 최선을 다했다.
대원이 지키라. 아이씨, 갖고 있으라니까, 이씨. 제가 지금 빌드업이 되나, 지금.
더 줘야지, 한번 더 줘야지. 너 안 와.
끝까지 가, 끝까지 가. 그대로 가, 새끼야. 우회줘, 우회줘. 안 되나. 아.
기라이. 그냥 줘, 기라이 줘.
어, 아이씨.
앞에 주면 되지, 뭐 어디 자꾸 뒤로 줘.
어, 그, 그 형님도 일하던데.
응?
형님도 일하던데, 방금.
진짜.
네, 이게 각이 잘 안 보이나 봐요, 그거 가면.
아니, 아니, 아까는, 아까는 다 붙어 있었어.
응. 어, 오케이. No offside, no offside. 오! 아, 아까 붙어 있었어요?
응.
어, 오케이.
지금 그냥 기라한테 툭 주기만 하면 되는데.
음. 이게 원투인데, 맞지? 좀 더 수비가 올 때까지 기다렸다.
응?
좀 더 수비가 올 때까지 기다렸다가 오면 주고 도망가는 거지.
어, 주고.
자기 그 정도 할 수 있는데. 창훈아!
어, 수비
나이스 기란.
아, 진짜.
아니다. 대원!
됐다.
노 오프사이드. 쭉 가. 오프사이드. 아이가.
응?
한, 한 발? <laughs> 응. 어, 어, 괜찮아.
아, 근데 난 니한테 맞겠다.
아, 진짜요?
니 옵사이드.
나 오프사이드 같은데.
어. 나도 근데 혹시 애매해서.
미안합니다.
아니, 너무, 너무 단호박으로 <laughs> 옵사이드 하길래.
어떻게 사과해야지, 뭐. 예. 어, 오프사이드 같았는데, 방금.
어, 옵사이드 맞는 것 같았다.
예.
근데 애들 쳐다보는 거 보니까 아닌가.
어, 이제 창훈님한테 책임을 전가해야겠다. 나 아무것도 안 해야겠다. <laughs>
지금, 아, 아니야.
원민은 안, 안, 안 하지.
진짜 미친 거지.
예.
어, 이 친구 잘 데리고 오네.
아, 좋네.
지금 이 대 영이에요?
한 골 넣었다, 이거.
아, 이 대 일. 음.
금붕어야? <laughs> 우리 우연히 뻔이야?
아, 와이라지 요새. 이런 게 좀 큰데, 요새. 어. 자, 원래 몸이 말랐었거든요. 방금 슈팅하는 친구인데.
저 덩치 있는 사람?
예. 몸이, 몸이, 예, 말랐었어요.
저렇게 몸, 몸이 좋은데 말랐다고?
다부졌어요. 약간 뭐, 아까, 아까 이거 저 십이 번만 했어요, 진짜 옛날에.
어. 아, 지금 살이 많이 쪘네.
예, 유도를 해가지고. 그때는 진짜 몸 좋았거든.
축구한 건 아니고.
예, 예, 예. 유도를 했는데. 잘해, 잘해, 잘했어. 그때도 왼발 잘 썼는데. 더 날렵했지. 됐다, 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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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라! 좋아, 자신감.
아, 좋다.
슈팅 해피직이야. 아, 우리 슈팅 너무 안 나온다.
와, 방금 진짜 저렇게. 이 사람 대놓고 지금 저렇게 못했어.
모르겠어.
아, 실수다, 패스.
못 넣는다, 이거. 아, 이거 가려먹네. 나오면 되는데.
정말,
뭐, 보여준다는 아가 지금 무릎 잡고 많은 게야, 지금.
나라 잃었다.
됐다. 기란! 아, 안 보고, 안, 아니, 안 보고 들어갔어.
보고, 안 보고 그냥 줬어야 될 거야.
자기가 공 잡기 전에 봤어야 됐다, 이거.
그냥, 공주만 그냥 깔아줬다, 지금.
예. 예. 달려갈 때 보면서 달려가야 돼.
제가 콜 안 했어.
예. 다 이제 신났다, 지금. 이제 공격수들은 다 침투하려 한다, 지금.
너희 짧게 박스가 줬어.
됐다. 앞으로 간다 이거. 와, 이 새끼야.
아, 저거 아이가. 전에 계속 저 뒷발 쓸라네.
어쩌겠습니까? 저는 지가 계속 해야 고쳐지는 건데. 저거를 해서 안 된다는 걸 알아야 고쳐지지. 아, 좋다. 대원이 잘한다. 오늘 대원이 좋아. 봐봐. 이 시험 좋 씨발. <laughs> 방금 얘 준 거 아닌데, 지금 내가 봤을 때. 현준이 준 건데.
근데 저는 좋은데, 미들에서 커팅한 게 없다. 디디는 거 아니야.
이제 전개만 잘하면 돼. 수비는 악으로 깡으로 하는 거.
응.
우리가 공격이 안 되는 게 문제지. 수비가 안 되는 건 문제가 안 돼.
어, 됐다. 안 된다, 안 된다. 지금 안 된다.
나이스 패스! 뭐, 씨발, 헤드딩 한다더만은 그건 확실하게 제껴야지.
업인가?
음.
아이가. 어, 이거 제대로 못 봤다.
좋아. 창원아! 에이, 씨발, 창원이 때문이다. 여도 망했네. <laughs> 여도 망했어.
어, 됐다. 아이고, 아이고.
아, 까비. 이 리턴 주고 앞으로 나가는 게 안 되나?
살짝, 살짝 지친.
예, 지치면 어쩔 수 없지. 나이스. 또 내 하늘을 찍고 있었네.
응?
하늘을 찍고 있었네, 이렇게. 어, 사람은 보이는데. 어. 해, 한 삼 분만 더 합시다, 이게.
삼 분인가?
예. 이십오 분까지 하면 빡센데, 맞지?
오늘 이십 분이 넘었다.
지금 이십 분인데?
어?
지금 이십 분인데? 예, 한 이십삼 분 정도에 부르는데, 이십이 분, 이십삼 분. 여기 있네. 기란 콜!
됐다, 됐다.
챙임, 쇄도, 쇄도, 쇄도. 균도 사이드 봐야지.
됐다, 됐다, 굿패스!
어. 비매너인데, 저건.
응?
비매너인데.
아,
왜 저렇게 하지?
자기 기합이겠지.
이해할 수 없다.
어, 됐다. 됐다. 기라이, 기라이, 콜! 기라이, 콜!
아, 줘야지, 김도야.
줘야지!
조용히 해.
몇 분 안 남았다. 이 분 남았다, 이 분. 어. 아, 저거는 줘야지. 안 그러면 서로 안 준대, 나중에.
아, 안 주지, 이제.
아니야, 아니야, 오버 아니야!
끝내피. 끝내피.
방 오버 이제.
아니야.
응.
모래다.
영상공 오버요.
끝내피 이십이 분이다, 이제.
응?
이십이 분이야.
일 분만 되지.
일 분 지금, 이거 공 오는데 삼십 초인데.
찍기 싫었어,
아니, 아니. 사람 힘들어 하는데. 우리 지금 인원이 없는데, 지금 우리는. 어. 막공, 막공. 음. 자, 한번 해라. 십 초.
마지막.
한 골 더 올 수 있겠는데. 이 정도 멘탈이면. 자, 됐다, 이제. 자, 열심히, 열심히 뛴다.
사이드, 사이드, 사이드.
좋다, 참을. 어.
가라, 가라, 가라.
근데 공을 잡았을 때 플레이가 문제지, 이제. 성훈, 성훈 봐야지. 성훈, 니가 할, 할, 하나 하지 마.